오늘 상담은 금방 정리될 듯 하니까 일찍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뭘 할까나? 어? 그렇지. 관심 있었던 세키로를 하자. 닥소는 질리도록 했으니까. 좋아. 그걸로 결정이다. 아, 프롬게임 특유의 초 M감각이 잊히지 않는군. 군침이 돈다. 둥. 이야. 역시 프롬. 벌써부터 죽어버렸다. 체간. 그런 것도 있는 건가? 잡지에서도 특집으로 다뤘을 정도였었지. 중요하구나, 체간이라는 게. 공격을 튕겨내서 체간을 무너뜨리는 거구나. 캥. 못할 건 없지만 은근히 어려운걸. 노패링 가드파인 나는 닥소에서 나 단 한 번도 패리한 적이 없으니까. 깔짝깔짝 깔짝깔짝 깔짝깔짝. 뭐 일단 연타하면 되려나? 과직! 으헉! 틀렸어. 타이밍을 못 맞추겠는데? 아, 방패를 가지고 싶다. 방패가 없으니 마치 알몸으로 싸우는 듯한 기분인걸. 까강! 응? 아, 뭐야? 이거 혹시 가드 유지되는 건가? 체간 게이지는 쌓이지만 아, 다행이다. 이거라면 어떻게든 방패 플레이가 가능하겠어. 멋은 좀 없지만 튕겨내기에 집착하지 않으면 밀어붙이는 거야. 아, 어제는 늦게까지 달려버렸다. 졸리군. 응? 지붕에 원이 보인다. 이런, 죽으면 스킬 포인트와 돈이 절반으로 깎이는 건가? 그렇다면 죽기 전에 스킬을 미리 배워놓지 않으면 손해겠군. 일단은 요구량이 1이나 2인 스킬들은 찍어볼까? 슬라이딩. 쓸데는 없겠지만 1짜리니까 찍어둘까? 이거 스킬 5레벨 같은 건 올리기 어려워 보이네. 에? 스킬 포인트 한 번 쌓인 거 떨어지지 않는 거야? 우와, 그럼 괜히 필요없는 스킬을 잔뜩 찍어버렸네. 모았다가 에마에 약효업을 올렸어야 하는데. 거기다 다음 필요 경험치가 높아질 줄이야. 실망. 뭐, 잡몹을 잡으면 되겠지. 무한젠에 감사. 아차, 이렇게 감사하는 것부터가 이미 초M인가? 세키로 공략.
아니야, 가성비 좋은 스시집을 검색하려는 게 아니라고. 세키로 환영의 나비. 아니야, 아마존의 미지의 유적을 검색하는 게 아니라고. 제일 처음 적기에서 약간 애먹었지만 화통이 약점이란 걸 찾아보고서 손쉽게 쓰러뜨렸다. 그리고 지금 전혀 앞으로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 우와! 보스다. 말로만 듣던 환영의 나비일까? 뭐야, HP 일줄이잖아. 위험 패턴만 확실하게 피해버리면 이기는 거 아닌가? 어라? 예상외로 3번 만에 쓰러뜨렸다. 다들 환불의 나비라느니 말이 많던데 나 혹시 너무 잘하는 거 아닐까? 응? 제법이로구나, 올빼미의 아드님. 에? 그런 건 너무하잖아. 가장 항! 확실히 이 phase 강하다. 이거야 무언가 대책이 필요한데. 어디 보자. 환영을 쓰러뜨리면 빔이 줄어든다? 하지만 이 정도 숫자는 둘러싸이면 큰일인걸. 피식! 다음은 이리저리 달리면 안 맞는다? 으악! 왜 나는 맞는 거냐?
혹시 내 쪽에만 상향 패치 적용된 건 아닌가? 뭐 나한테 잘 맞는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겠군. 파칙 파칙. 이것저것 해봤지만 환영은 일단 무시. 광탄은 기둥 뒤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안정적. 좋아! 환영과 비매에 대처할 수 있다면 남은 건 지구전이다! 슈슉! 수리검을 능숙하게 사용하면 나비를 떨어뜨릴 수 있다! 떨어뜨렸다. 깼어. 깨기는 했지만 초반부터 이렇게 강한 보스라면 이유는 괜찮을까? 이거 닥스였으면 무조건 100년 물렸어. 그대 이 궁지에 잘아주었소. 오! 협력해줄 것 같은 NPC? 이거 기쁜걸? 이야! 잠깐! 노가미씨! 우리 뒤로 돌아서 가요! 분부대로. 오랜만이구나. 신성한 계승자여. 늑대님, 잘 오셨습니다. 잘 모르겠지만 성우진이 좋구나. 그런 느낌이 든다. 목소리는 중요하지.
가까스로 말을 쓰러뜨렸나 생각했더니 이번엔 소다. 우와! 폭죽이 유효할 것 같지만 빨라서 맞지를 않네. 응? 그러고 보니 닌자 도구 강화를 전혀 안 하고 있었다. 좋아! 더 좋은 폭죽을 만들었어. 자, 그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으쌰! 아까보다 잘 맞네. 그런 기분이 든다. 팍팍 사용하자. 구궁. 잡았다. 역시 닌자 도구는 중요하군. 좋아. 다른 닌자 도구도 강화할까? 어라? 이거 덮어쓰기로 강화된 게 아니라 별개 슬롯에 새롭게 생겨났잖아. 뭐야 그럼? 세졌다는 건 기분 탓이고 결국엔 똑같은 폭죽으로 이긴 건가? 생각의 힘이란 게 대단한걸. 오, 이 사탕을 씹는 건가? 앙. 아니야, 아니야. 아직 먹을 만한 타이밍이 아니야. 무슨 일이 있을 때를 대비해서 아껴두자. 이 성 사람들 장난 아니게 강하네. 역시 아시나이 병사들. 딱 봐도 여기 들어가면 보스전인데 일단은 가볼까? 이야! 우와. 꿍. 알고는 있지만 너무 강하다. 빈틈이 전혀 없는걸?
어디 보자. 유효한 닌자 도구는 특별히 없음. 내가 잘해지는 수밖에 없는 건가? 뭐 그래도 동영상을 찾아보면 깡깡챙챙 하면서 순식간에 인살이잖아. 에? 어째선지 벗고 있는데? 스포일러 당하긴 했어도 실질 HP가 3줄이라니. 만약 간신히 2줄을 깎고 나서야 변신이 있단 걸 처음 알았다면 쇼크받아서 재기 불능이 됐을지도 몰라. 좋아! 그럼 바로 도전해볼까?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춰서 챙챙! 끄악! 도저히 동영상처럼 튕겨낼 수가 없어. 위험 패턴 분간도 제대로 안 돼. 어째서지? 사흘 뒤. 1페이지는 어찌어찌. 그렇지만 회복약을 너무 많이 쓰고 있나? 닷새 뒤. 어라? 오늘은 한 줄도 못 깎겠어. 컨디션이 별로인가? 일주일 뒤. 사탕을 씹어봐도 안 되는걸. 사탕만 낭비하고 있잖아. 오늘은 그만하자. 어머, 이노가시라씨, 오랜만이네요. 세키로 하세요? 네, 지금 게니치로에서 막혀버렸습니다.
어머, 겐짱 보스전은 참 재밌죠. 강했어 정말. 그럼 이노가시라 씨도 힘내세요. 고맙습니다. 모두들 겐이치로를 깼구나. 일주일 걸려서 못 깨는 나는 혹시 정말 글러먹은 인간인 건 아닐까? 오늘은 일찍 자자. 어제는 간만에 일찍 자서 그런지 컨디션이 좋은데 렉각? 오늘은 예정도 없으니 달려볼까? 다시 한번 정보를 정리하자. 결국 내가 할 일은 두 번 베고서 가드하기, 표주박은 주의해서 마시기, 이것뿐이다. 시간은 충분해. 멋 같은 건 부리지마. 두 번 베고 나서 가드다. 챙! 할 일을 한정해둔 덕분인가? 녀석의 움직임을 점점 파악할 수 있게 된다. 여기서 베고, 이때 가드, 다시 여기서 베고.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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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성공이다! 처음으로 2페이지까지 깼다! 겐이치로가 벗었다! 아니지. 여긴 아직 그렇게 좋아할 만한 부분이 아니야. 분명 공략 영상에서는 번개 공격을 유도해서 받아친다라고 했지? 그거 멋있었지? 구궁구궁. 우와! 엄청나게 액티브하네?
맞아! 뇌반! 공중에서 가드인가? 어라? 아깍! 일격사! 제길! 분하다! 분하다고! 통상 형태는 이제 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다! 제2 형태는 처음이라서 대응법을 생각해두지 않았네. 잠깐 동영상으로 움직임을 연구하자. 뇌반은 양날의 검이군. 실패하면 죽으니. 시작은 반드시 뛰어들며 찌르기! 인가? 동작이 크다보니 나라도 간파할 수 있을 듯해. 좋아! 진정하고 제1 형태부터. 좋아. 잘했어. 찌르기 와라! 챙! 됐다! 간파했다! 할 수 있어. 이것만 노린다. 겁먹지 마라. 겁먹으면 죽는다. 됐다! 느낌이 좋아. 앞으로 조금이면 체간이 꽉 찰 거야. 다시 한번 뛰어와라! 세상! 간다! 뇌반 한 번도 안 썼네. 겐이치로 깼다. 겐이치로 깼어.
<laughs> 아, 잘 만들었네, 겐치로. 이제 그 어떤 보스든지 이길 수 있을 듯한 기분이다. 밥 먹고 이어서 할까? 흐느적, 흐느적. 뭐야 이 원숭이! 움직임이 너무 무서워! 역시 쉽지 않네.